온유한입니다. 오늘은 6월 20일인데요. 아는 목사님 고구마 밭에 왔습니다. 저는 이 고구마 순을 지금 잘라서 이렇게 모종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잘 자란 고구마 모종을, 모종이 아니죠. 잘 자란 이 고구마를 지금 잘라서 이렇게 지금 잘라서 심어도 열매가 많이 맺힐 것으로 보고 시도합니다. 그 결과를 여러분에게 보고 드리겠습니다. 대략 한 30개 넘게 잘랐습니다. 이것을 다듬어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잘라온 고구마를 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6월 20일입니다. 고구마는 이때 심어도 충분히 수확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는 심은 지 100일 또는 110일이 지나면 사람이 먹을 만한 열매를 만들어냅니다. 조금 늦게 심으면 조금 늦게 먹는 거죠. 지금 심으면 10월 말쯤 아마 수확할 것입니다. 흙이 많이 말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모종삽으로 고구마 순을 꺾고 물을 더 주겠습니다. 물을 충분히 줍니다.
물을 충분히 주면 뿌리와 흙 사이에 공기 구멍이 없어지고 수분으로 가득 차게 되죠. 땅이 푹 젖어 있는 땅이라면 이런 순서를 거치지 않고 그냥 고구마 심는 막대기로 갖다 꼽으면 됩니다. 지금은 이 흙이 바짝 말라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고구마를 다 심었는데 이 밭고랑에서 뽑아낸 이 잡초를 고구마 순과 순 사이에 이렇게 놓아서 수분 증발도 막고 지열이 높게 올라가는 것도 방지해 보겠습니다. 잡초도 뭐 이렇게 쓰면 재활용이겠죠? 고구마. 자, 고구마 심기 완성입니다.